다녀오세요.
안 갈 건데?
다녀오세요.
안 갈 거라고.
다녀오세요.
알겠습니다. 그만하세요. 다녀올게요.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그만하라고. 알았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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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네, 갈게, 갈게, 갈게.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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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갔다 올게요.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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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밖에.
밖에, 밖에 비와 유라.
밖에. 어, 버스 있네.
뭐 있어?
버스 도착.
이게 천둥이야, 천둥. 천둥이 요정 부르는 소리라고 엄마가 말해줬지. 우리 책에서 읽었지. 이제 목욕할 시간이야 하고 천둥이 부른다 그랬잖아. 우리 요정책 찾아서 읽을까?
어딘데?
요정책 찾아볼까? 그 무지개 책이잖아. 읽을래?
어째?
천둥.
천주.
목욕할 시간이야 하고 부르는 거래.
저기.
어, 지금 부르고 있지.
비가 와.
천둥 도착.
비가 와. 맞다.
소방차 봤어, 꿈에서. 그래서 새벽에 유리가 막 소방차 찾았어. 소방차! 이렇게 했어. 뭐 읽을 거라고?
이거?
그건 뭔데?
아주 두이.
<laughs> 일자. 이 뭐라고?
아주 두이.
이 뭐라고? 이 뭔데?
아주 두이. 아주 두이.
응?
고다가 봐.
구급차네? 구급차는 언제, 어디야, 자리가?
눈은 추워.
주락.
이거 뭐지?
B, B가 A, A는 어느 거야?
고기네.
거기 있네. 귀여워 보렴. 우와, 잘 키우네.
탄다 탄다.
잘한다, 잘한다.
꽁
꿍, 꿍.
꽁. 와.
우와, 잘한대. 엄마 손잡고 갈 거야?
구하나?
<laughs>
다음
일로 갈 거야, 우리. 일로. 펄짝 펄짝. 콩. 천천히 먹어, 천천히. 우리 머리가 다 이네. 꽁꽁.
와가.
재밌게 놀았어?
콩. 건너.
재밌었어?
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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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가.
초록 에이비씨디 그려볼까?
더 A B C D 더 A G T B E F G H T D A E.
A, B, C, D, E, F, G.
아침에 빵 자동차가 지나가갔다.
아침에 빨간 자동차가 지나가갔어? 유리가 봤어? 잘했어.
이거 뭐지?
이건 뭐야?
어쨌든
Up and down, up and down, up and down.
아침에 어, 두 오빠가 지나가갔다.
아, 아침에 오토바이가 슝 지나갔어. 유리가 봤어, 창문에서. 잘했어. 오토바이가 그냥 안 지나가고 슝 지나갔어? 하고 싶지?
먹어요.
응.
먹어요.
이거 물에 각.
이거 다 익을까?
아내가?
초택.
One, two, three, go.
또 이거. 이, 이거 입을까?
아내가? 어.
고고고고고고고.
특별한 케이크는 어떤 거예요? 하하하하, 아직 비밀이에요. 내일 보여줄게요. 여우 아저씨는 케이크에 딸기 크림을 듬뿍 발랐어요. 좋아, 아주 맛있겠는걸? 케이크 맛있겠다. 유리도 케이크 만들어 볼래?
어.
아, 우유.
푸. 가까이 전에.
코끼리 케이크 있지? 이 무슨 케이크게?
긴
기린 케이크지? 여우 아저씨는 케이크에 초콜릿을 듬뿍 담았어요. 옳지, 아주 맛있겠는걸?
딱딱.
짹짹 새도 왔어.
우와.
우와. 여기 있어요. 와, 정말 멋있는 케이크예요. 여기 코끼리 케이크 있네.
이거, 이거,
사랑해 해주면 읽지.
편안해?
뽀뽀해주면 읽지. <laughs> 여우 아저씨의 특별한 케이크. 특별한 케이크라니 정말 기대가 되네요. 네, 기대해주세요. 여우 아저씨는 케...
그래서 다시 왔네.
어, 코끼리도 왔어. 또 누구 왔어?
아기,
너는 무슨 곰?
아빠,
아빠 곰.
아빠 거와, 아기 거와.
어, 같이 왔지? 케이크 사러 왔네. 유리도 아빠랑 케이크 사러 가고 싶어? 어, 왜?
우와.
아빠
또 이거가?
또 읽어? 세 번이나 읽었는데? 뭐, 엄마 사랑해 해줘야지.
당연히.
뽀뽀도 해줘야지. 또 읽을까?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이거.
이거 읽을까?
특별한 케이크를 만드는 거야. 여우 아저씨가 케이크를 만들려는데 엄마가 양과 아기 양이
다가왔어요. 특별한 케이크라니 정말 기대되네요. 네, 기대해주세요. 에이, 귀여워. 간지, 간지, 간지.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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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laughs> 여우 아저씨가 합니다.
또 이거가?
이제 그만 읽을까? 이제 빠빠 먹어야지. 이제 빠빠 먹자. 빠빠 먹으면서 읽을까? 좋은 생각이다, 그지? 얼른 들고 가자.
우리가.
빨간 사과.
추바트.
응?
추바트 고잉 고잉. 추바. 추바. 통, 통구왕 추박. 통구왕 추박.
빨간 수박.
왕 추박.
빨간 수박. 기.
나왔다.
간지, 간지. 잡았다. 기. 아이 냄새.
아닌데.
아이 냄새. 아빠 꿀꺽.
아빠 꿀꺽 진짜 잘한다. 그래서 자꾸 나한테 하라 그래.
우리 까까까.
그리고 꿀꺽 해봐봐. 꿀꺽.
뭐?
유리 있어, 할 수 있어서.
아, 왜 쳐다지고.
그치, 그치.